이후에 처음으로 아내를 공개하셨잖아요. 아내는 어떤 분이신지 간략하게 좀 설명을 좀 해주신다면.
어, 린다 전 씨는 저보다 한 살 아래의 어, 연극 배우고요. 일본에 이십 대 초반에 가서 십팔 년간 오사카에서 어, 활동을 했던 배우이고, 어, 자기 스스로 공부를 하고 열심히 생활을 해서 오사카 예술대학에서 어, 아시아 최초 여성 박사 학위를 따고 왔습니다. 우연치 않게 저랑 한국에 있는 어느 저 연극제에서, 연극제에서 만나고, 이, 뭐, 이, 이, 아유, 말을 먹어요.
방송을 다 얘기하면 어떡해. 방송에 나가는 걸 다 얘기하면 어떡해. 조금 간략해서 얘기해야지.
다 쓰시겠어요, 그거를? 참.
어, 화나신 거 아닙니다. 네.
예.
이렇게 해요, 이렇게.
그래서, 음, 그런 분이시고요.
무서워서 말을 더 못 이어.
어, 되게 그, 음, 귀엽기도 하시고, 귀엽기도 하고, 발랄하기도 하고, 또 상당히 직선적이고, 어, 저한테 다년간 많이 배워서 욕도 곧잘 하고요. 음, 뭐, 저 같지는 않지만은 굉장히 강한 어떤 인상을 가지고 있고, 그렇습니다. 또 뭐, 뭐 말씀드려야 되나?
그래서 아내는 요번에 그러면 녹화 여행 가셨잖아요.
예, 오늘 갔습니다.
반응이 예, 어, 아, 그 반응은 아직 모르시겠네요.
오늘 갔는데요.
네.
그냥 반응은 모르겠고 집안일을 많이 남겨놓고 왔어요. 어, 빨래를 돌린다고 했는데 그 다시 가서 돌려야 될 것 같고, 청소는 뭐 지금 난리가 나 있고 설거지가 엄청나게 쌓이더라고요. 어제 안 했단 얘기죠.
약간 화가 나신 것
이, 이거를 하고 가서 해야 되고, 어, 그렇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즐겁게 갔어요. 오늘 가기에는 즐겁게 갔는데 글쎄요, 그 같이 가신 분하고 둘 다 길치여서
네.
어디 잠자리나 찾으려나 지금 난 모르겠어요.
네. 뭐 이제 잘 네.
걱정이 많습니다.